별이 빛나는 밤에.
88문. 부활이 있고 난 직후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답. 부활이 있고 난 직후에 천사들과 사람들에 대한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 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모두가 깨어 기도하며 주님의 오심을 항상 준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24장 44절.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해설입니다. 우리는 앞서 심판의 대상에 타락한 천사들과 사람들이 포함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사람들이라고 했을 때 악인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정죄의 심판에 이르게 될 것은 확실합니다. 다만 과연 의인들은 심판을 받을 것인가 하는 질문에서 우리가 구별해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 의인들도 악인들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들이 정죄의 심판을 받는 반면에 의인들은 비록 그리스도 앞에서 서게 될지라도 어떠한 고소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 사도에 의해서 로마서 3장 10절에서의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선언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정죄의 선언이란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율법 아래에 놓였을 때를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이 율법 아래 정죄의 선언을 받은 모든 죄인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원전에 예정하신 자들, 곧 그리스도에게 맡기신 자들을 위하여 율법의 모든 요구를 속량하셨고, 그럴 뿐만 아니라 그가 얻으신 의를 그들에게 전가시켜서 그들을 의롭다함을 입게 하셨고, 또한 그들이 얻은 의로움을 보증하시고 변호해 오셨습니다. 이제 심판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또한 의인들의 변호인이시므로 그들을 정죄할 어떠한 죄도 발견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는 구원받은 의인들은 복받을 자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은 그때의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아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다른 말로 오른편에 있는 자들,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을 상속자들로도 불렸던 것은 천사들의 임무와 관련하여 히브리서 1장 14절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섬기는 일에서도 확인됩니다. 주님께서 예비된 나라라 하심은 하나님의 나라를 지칭하는 것이요, 그의 거룩한 나라를 상속받은 자들 역시 거룩한 백성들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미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로서 거룩히 구별되었음을 선포한 말씀에 나타났습니다. 레위기 11장 45절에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하신 하나님의 이 선언의 말씀은 그들의 거룩성을 인정하시거나 또는 그들이 스스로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는 전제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별하였다는 데 기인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거룩한 나라를 상속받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그들의 죄가 더 이상 기억되지 않으며 가려졌고 깊은 바다에 던져졌다는 것이 이미 구약의 선지자들에 의해서 선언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속죄의 사역은 이러한 예언과 선언들에 대한 완전한 성취였고, 의인들은 마지막 심판날에 그리스도 앞에 섰을 때 더 이상 정죄의 심판 아래 놓일 수 없게 된 것입니다.